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바로 로블록스 해봅시다. 뭐야? 뭐하죠?
너 엄마 싫어하는 게 분명해.
카스텔 타워 가자. 오케이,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하! 맞다. 야, 가자. 올라가 볼게요. 야, 이거 스테이지 타워였어? 타워라네. 아? 잠깐만, 점프 버튼이 안 눌려. 뭐야? 아, 뭐야, 점프가 안 눌리는데? 잘 눌리는데? 잘 눌렸잖아. 아, 눌렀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눌렀는데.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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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네, 얼리 점프. 겁나 쉽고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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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아! 뭐야, 왜 들어가죠?
10만 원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점심 저녁 막 하잖아. 딴 시간에 비어 있잖아.
아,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계속 차 있어야지.
오케이. 나이스. 있잖아요, 월 홉을 안 할 거예요. 월 홉 안 하고요.
근데 매출은 그렇게 나와도 막 인건비 빼고 뭐 다대가 빼고 막 하면은 많이 안 남지.
회오리를 할 거예요. 회오리 도착. 아, 저는 겁나 잘하니까 6칸부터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인건비가 장난 아니야.
뭐야, 안 눌려, 점프가. 왜 점프가 안 눌려요, 여러분?
응? 저거네? 뭔 소리야? 서빙하는 사람이 200만 원 넘어.
오케이, 성공.
뭔 소리야? 언제적 얘기야?
아?
시급이 10,000원이야, 시급이.
오케이. 8칸. 오케이. 9칸. 9칸입니다.
왜 울어?
10칸도 했는데. 오케이. 10칸 할 수 있을까요? 오케이! 10칸 성공! 그래도 여기, 뭐야, 여기 피 안 따네. 11칸? 11칸? 이야! 11칸 좀 빡센데? 11칸은 10칸 왼쪽을 해야 돼요. 10칸 왼쪽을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10칸 왼쪽을 할 수 있는 건데. 안 되는데? 헐. 11칸 어떻게 하냐고 비 때문에 잘 안 보이지도 않는데. 보이거든요, 솔직히. 여기 보이지요? 이게 진짜! 아, 여러분들. 불가능이야! 랄랄라, 오자자, 오자자, 오자자. 오자자, 오자자, 오자자. 오자자, 오자자. 여러분, 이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오늘 한번 로블 영상, 아! 아, 뭐, 오늘 한번 로블 영상 찍어봤어요. 그럼 첫 번째 로블 영상이라 재밌게 봐주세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